결국은 다 거의 대부분이 믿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그럽니다. 예수님이 질문을 하시고 나서 결론을 내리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참인간이고 참신이다. 그러니까 참인간, 다윗의 후손으로 오셨고 그 다음에 자기는 참신, 하나님이다. 왜? 다윗이 한 그 시를 예를 들어가면서 이제 다윗이 주라고 그러지 않았느냐. 다윗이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1000년 전인, 또 아브라함이 나기 전에도 내가 있었다. 이렇게 또 예수님이 말씀하시고요. 그래서 여기서도 그러잖아요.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그러니까 자기 후손들, 조상들이 어떻게 후손들한테 요즘에도 이렇게 구정 때나 이렇게 좀 모이면은 다 촌수 따지고 그래서 촌수가 낮고 그러는 사람은 후손이라고 해서 존칭도 안 하잖아요. 그냥 뭐 반말 이렇게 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어때? 그런데 다윗은 왕인데도 예수님이 한참 1000년 후에 태어나실 분인 후손인데도 주라고 그랬던 거예요. 주님. 주라는 것은 로드라고 그러는데 이것은 큐리오스예요. 하나님과 같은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칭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은 물론 육신으로는 다윗의 후손으로 있지만 성결의 영으로는 사도 바울이 로마서 1장에 성결의 영으로는 바로 어디 뭐예요? 하나님, 주가 되는 겁니다. 주. 참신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근데 요 참신이라고 이렇게 고백한 것은 그러면 이것이 뭐 다윗 왕만 그런 것이냐? 안 그렇습니다. 우리 마리아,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도 잉태를 했잖아요. 천사 가브리엘 와서 잉태하라 했는데 진짜 잉태를 했어요. 근데 이제 그 마리아가 그 자기 사촌 가브리엘 엘리자벳을 만나러 갑니다. 잉태해서. 근데 그 엘리자벳이 사촌인가 그래요. 근데 세례 요한을 임신한 중이었었어요. 근데 그 엘리자벳이 그 마리아를 보고 내 주의 모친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내 주의 모친을 잉태했다고 그 마리아가 왔을 때, 방문했을 때. 그리고 마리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자신도 이렇게 얘기를 해요. 누가복음 1장 46절에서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부로는 만세의 나를 복이 있다 일컬이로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예수님이 내 구주를 기뻐하셨으며 잉태한 걸 기뻐했는데 자신의 아기를 갖다 내 구주라는 말을 핍니다. 하나님 내 구주라는 말을 썼어요. 마리아, 예수님의 어머니도. 그러니까 예수님의 어머니도 하나님, 예수님 잉태한 예수님을 이렇게 가리켜서 하나님 내 구주다. 그리고 또 엘리사벳도 마찬가지예요. 마리아가 임신해서 왔을 때 마리아를 보고 마리아여 그대는 내 하나님 내 주의 모친이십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 주의 모친이라고. 이거는 그냥 뭐 사람들이 괜히 그냥 얘기한 겁니까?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성령의 감동으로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의 감동으로 이렇게 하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여기서 했잖아요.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습니다. 다윗뿐만이 아니죠. 마리아도 자기 뱃속에 임신한 아기를 가지고 주, 하나님 주라고 그러고, 또 엘리사벳도 마찬가지로 그러고, 예? 또 예수님 자신도 내가 아브라함 나기 전에 있었다 그러고, 이런 걸 볼 때 다 이게 이제 이렇게 하나님은, 예수님은 참 신이시다, 참 하나님이다, 이거를 여기서 증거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예? 왜 안 믿느냐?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물론 예수님이 육신으로는 자손이에요. 그러나 영으로, 성결의 영으로는 하나님이시고 그리스도님이에요. 하나님이시고 주가 되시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여기에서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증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러나 이제 믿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은 믿지 않아요. 왜 믿지 않냐면은 이게 다윗의 후손으로 베들레헴에 오신 것을 알고 있었지만은 이게 예수님은 갈릴리 목수 요셉의 아들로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메시아로 인정할 수가 없었어요. 예? 그리고 그래서 가지고는 예수님을 부를 때마다 뭐 당신, 너, 뭐 랍비여, 뭐 이런 식으로 부릅니다. 마태복음 21장으로 재판을 받을 때 이제 성전에 가서 가르치는 대제사장들이 이럽니다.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예수님이 하나님인데, 하나님이시고 주가 되시는데 예수님이고 하나님한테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그냥 믿질 않은 거죠. 그래서 오늘 이제 여기 보시면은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믿는, 그러나 이제 믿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믿는 사람들은 누구예요? 우리 많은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이것은 아무나 믿는 게 아니다. 너희가 지혜롭고 슬기 있고 너희가 그렇게 좀 너 자신이 뭐 뛰어나다고 생각하고 있냐? 그러나 너희들은 모른다. 그러나 어린아이 같이 순진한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바로 이 비밀을 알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마태복음 아무나 아는 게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요. 마태복음 11장 25절에 보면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그러니까 이거는 교만하고 그냥 뭐 젠체하고 이렇게 이러한 사람들, 뭐 아는 척하고 지식이 있는 척하고 이런 사람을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나시고, 그리고 이거는 예수님, 하나님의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예수님을 믿는 이러한 사람들에게는 나타나심을 감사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또 마지막에 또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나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건 뭐냐, 유대인들이 전혀 이거 예수님을 믿지 않으니까 예수님께서 이거는 아무나 아는 것이 아니고 어린아이들 같이 뭐 지혜롭고 내가 지혜롭고 슬기 있다고 생각하느냐? 그렇다고 해서 아는 게 아니다. 네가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또 불순종하고 그럴 때는 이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또 하나님 자신으로서 이 땅에 오신 것을 너희가 모를 것이다. 그걸 여기 마태복음 11장에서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이 이렇게 메시아이시고 또 이렇게 하나님과 동등하다. 이거를 직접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요한복음 10장 30절 나와 아버지는 하나니라 하신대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나, 그러니까 아예 예수님이 여기서 그냥 선언하시는 거예요. 나와 아버지는. 물론 이 앞에서 이거를 이해하지 못하는 바리새인들에게 시편을 얘기하면서 얘기했지만은 그래도 모르는 겁니다. 모르서. 그래서 요한복음 8장 56절 아까도 얘기했죠. 예, 여기 보면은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니라. 아브라함이 자기를 보고 기뻐했. 예수님 보고. 이미 아브라함은 예수님이 모시기 2000년 전의 사람인데요. 유대인들이 이르되 네가 아직 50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었노라 하시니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신성을 가지셨다. 여기 나와 하나님은 하나이다, 동등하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막 돌로 치려고 하는 겁니다. 신성 모독이라고 그래서 예수님이 얼마나 답답하신 거예요. 예? 다윗의 시도 얘기해 줬지만은 못 알아듣고, 그러나 이렇게 막 내가 바로 참 인간이 다윗의 후손으로 인간의 몸으로 왔지만 내가 참 신이고 또 하나님이 된다 이거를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막 돌로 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면은 이거 막 이렇게 논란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초대 기독교에도 그랬어요. 그래서 325년 니케아에서 이거 니케아 신조를 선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예수님이 여러 가지 아까 이단들이 막 얘기했었죠. 그런 것을 정리를 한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여기서 뭐라 그러냐면 나시기 전에 예수님은 나시기 전에는 그는 계시지 아니하였다 하거나 또는 창조되었다고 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정죄한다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영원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그 영원 전부터 계시지 않았다고 하거나 또는 창조되어 피조물이라고 하면은 정죄될 것이다. 이게 320 니케아 신조의 그 개략적인 거예요. 그 다음에 450년 칼케돈 신조에서 예수님은 참신이시고 참 하나님이시다. 요거를 정의합니다. 예, 칼케돈 신조에서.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따라서 우리들은 거룩하신 교부들을 쫓아 동시에, 제가 일부만 발췌한 겁니다. 완전한 하나님이시며 예수님은요, 참 하나님이라고 그랬죠. 또한 이지적 영혼과 육체로 구성되는 진정한 인간이고 참 인간이라고 그랬죠. 참신, 참인간이요. 그러니까 신성과 인성 가지신 분이요. 그는 그의 신성으로는 성부 하나님과 동일하신 본질인 동시에 그의 인성으로는 우리들과 동일한 분이야. 참신이시고 참 하나님이시다. 요 칼케돈 451년에 이렇게 이제 선언한 거예요. 그런 게 이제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고 일치하죠. 그래서 우리 요 니케아 신조고 요 칼케돈 신조와 오늘 예수님이 요 마태복음 4장, 저기 마태복음 22장 여기서 말씀하신 거고 예수님이 한 거 그대로 여기 해놓은 겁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뭐 니케아 신조, 뭐 칼케돈 신조가 이거를 뭐 그 당시에 뭐 로마 황제가 뭐 강압적으로 해가지고 뭐 모이게 해가지고 정한 것이다. 그러니까 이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 무효이다, 막 이렇게 주장하고 그런 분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오늘 제가 요 니케아 칼케돈 신조의 바로 그 배경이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잖아요. 거기서 뭐 로마 교황이 뭐 이렇게 뭐, 예? 뭐 콘스탄티 대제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또 뭐 이 로마 황제들이 이렇게 강제로 해가지고 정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을 거기 요약을 해놓은 거예요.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잖아요. 뭐 콘스탄티니 대제나 아니면 로마 교황들이 강제로 한 거 아니고요. 거기서 무슨 뭐, 예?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것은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라는 사실이요. 그리고 그래서 혹시, 예, 아직도 이것을 믿지 않는, 물론 유대인들은 아직도 안 믿어요. 5% 정도밖에 믿지 않고 나머지 95%는 안 믿어요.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하고 그러는데 저도 정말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이 전쟁이 좀 빨리 끝나는데, 이제 이스라엘이 정말 하나님을, 그 하나님이 그 아브라함의 후손들이잖아요. 예, 아브라함의 후손들이고 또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또 회복된다 그런 사도 바울의 그런 예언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우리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하루속히 예수님을 영접하시길 바랍니다. 이 예수님이 성경에 나와 있는 그 오늘 말씀하신 거 구약을 그대로 인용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유대인들한테 신약 성경을 많이 좀 보급하시고 전도하셨으면, 예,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을 바로 이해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 이걸 여러분들이 오늘 이거 보셨을 겁니다. 근데 이것은 뭐 니케아나 칼케돈 신조에서 뭐 그냥 그 뭐 황제들이 로마 교황들이 그냥 막 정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뭐 인성을 부인하고 또 신성을 부인하는 그러한 이단들이 또 우리 주위에 많이 있잖아요. 예수님의 말씀하신 건 참 신이시고 참 인간이시다. 이걸 오늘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거기 때문에 혹시 여러분들이 그런 이단에 속해 있거나 또 예수님의 피조물이고 뭐 우리는 다 예수님을 기도한다고 그러고 뭐 다 예수님 믿는다고 그러면서도 예수님은 신 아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여러분 뭐 니케아 신조, 칼케돈 신조 이거 그거는 잘못된 거다 이렇게 핑계 대지 마세요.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거 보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잘못된 신앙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저는 모르겠어요. 그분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그러니까 뭐 예수님이 어떻게 심판하실지 저는 그건 알 수 없겠지만은, 그럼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여기 파리새인들을 이게 책망하시는 걸 보세요. 그럼 예수님이 분명히 책망하실 겁니다. 응? 예수님이 다윗의 시를 갖다 예를 들면서도 얘기하는데 그것도 못 알아들으면 예수님이 얼마나, 예? 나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내가 나를 안 믿어? 내가 하나님을 안 믿어? 그런 것도 예수님이 아마 책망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요약을 하시면은 첫 번째는 뭐냐? 예수님이 질문하셨죠. 그리스도가 누구냐고 생각하느냐? 질문했는데 이제 그 다음에 바리새인들은 뭐 그냥 지체 없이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본인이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는데 예수님을 안 믿어요. 왜냐? 예수 갈릴리 거기서 무슨 그리스도 메시아가 나 목수의 아들인데 그거 안 믿어요. 예수님이 또 질문합니다. 다윗이 자신의 후손인 그리스도를 주라고 말하였는데 주 하나님, 이것은 내가 곧 메시아 하나님을 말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는가? 이거 다시 또 질문하는 겁니다. 자기가 하나님이라는. 그러니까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예수님이 뭐라 그랬냐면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고 하였으므로 예수님은 자신이 참 인간이시고 또 참 신이라고 이렇게 대답을 결론을 맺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아무 대답도 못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기에서 예수님의 요 참 신이시고 참 하나님이시다. 여러분이 이걸 꼭 명심하시고 우리 신앙생활을 하실 때 여러분들이 잘못된 그런 사상에 빠지지 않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예수님은 단순한 인간 피조물이 아닌 하나님이 되시는 이유. 그래, 1번 첫 번째 결론. 예수님은 자신이 다윗의 후손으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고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하나님과 동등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이심을 증거하셨다. 이건 예수님 자신이 말씀하신 거예요. 뭐 니케아 신조, 뭐 칼케돈에서 얘기한 건 요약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그 다음에 두 번째, 기독교인이라고 하면서 예수님이 동정녀 탄생에 의하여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신 인성을 부인하거나 참 인간이심을 부인하는 거죠. 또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으로 신성을 지니신 분이라는 사실을 부인하는, 참신 부인하는 거예요. 참 하나님 부인이요. 사람들은 파리새인과 서기관들과 같이 지식으로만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밖에 없고 예수님으로부터 책망을 듣게 된다는 사실은 너무나도 자명하다. 그래서 뭐 다윗이 예수님을 주라고 얘기한 그것을 예수님이 직접 언급하시면서 바로 예수님이 메시아이신 하나님이다 이거를 얘기하고 있잖아요. 참 신이시다. 참 하나님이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예수님은 단순한 인간 피조물이야. 뭐 4대 성인 중에 그러한 인간 중에 그런 사람과 마찬가지야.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러나 우리는 뭐 예수님을 사랑해. 예수님을 선지자로 믿어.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예수님은 신은 아니야. 뭐 그런 사람이 그런 게 많이 있잖아요. 또 이슬람 같은 경우도 뭐 우리 기독교를 많이 이렇게 모방을 하면서 예수님 누구라고 하느냐 그럼 물어보면 뭐 예수님은 그냥 선지자 중에 뭐 하나인데 뭐 마호멧보다도 더 유명한 선지자야, 뭐 더 못한 선지자 이런 식으로요. 인간이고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분명히 뭐예요, 이게? 그게 예수님이 분명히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시듯이 아마 책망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다른 종교 믿으시는 그 뭐 이슬람이라는 거 성경 자꾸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자꾸 이렇게 막 이렇게 인용하지 마시고 아예 우리 신약 성경을 좀 보시고 또 보시던 거 이런 거 보시고 예수님 다 영접하시고 올바른 믿음을 여러분이 가지시고 또 우리 이단에 빠지신 분들은 예수님을 진심으로 영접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